의사 이우영입니다. 오늘은 비타민 B1, 사이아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타민 B1은 물에 녹는 수용성 비타민이고요. 역할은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B1과 관련된 일화가 있는데요. 1896년도 네덜란드의 군의관이었던 에이크먼이라는 사람이 자신이 돌보는 군인들이 자꾸 다리가 약해지고 감각 이상이 오다가 나중에 걷지 못하고 심한 경우에 사망에 이르게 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신이 기르던 닭들도 비슷한 증상이 있는 걸 발견하게 됐고요. 닭들은 어느 순간부터는 증상이 호전되게 됐는데 알아봤더니 처음에는 껍질이 정제된 흰 쌀을 주로 이제 주식으로 할 때 이 증상이 있다가 현미로 주식을 바꾸고 나서는 이 증상이 호전된 걸 알게 됐고, 그래서 이 에이크만이라는 군의관이 비타민 B1의 존재를 처음 발견했다고 합니다. 비타민 B1 결핍증은 우리 환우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항암을 오래 하시면서 소화기 점막이 손상되셔서 흡수력이 저하되신 경우, 아니면 식욕부진으로 인해서 드시는 양이 줄어든 경우, 아니면 식사를 못 하셔서 수액 치료를 오랫동안 받으신 경우에 주로 발생하게 되고요. 또 흰쌀을 주식으로 섭취하시거나 지나치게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나타난다고 합니다. 증상은 에너지 생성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불안, 두통, 피로, 허약감 등의 증상이 주로 나타난다고 하고요. 비타민 B1과 암과의 관계에 대해서 발표된 그런 논문들을 찾아봤습니다. 첫 번째 논문은요, 암 환우분들 중에 섬망이란 증상, 환각이라든지 초조함, 떨림, 그리고 지남력 장애를 갖고 있는 이런 섬망 증상을 가지고 있는 암 환우분들 71명을 대상으로 확인을 해봤더니 45%에서 이 비타민 B1의 부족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환우분들을 대상으로 비타민 B1을 충분히 공급해 드렸더니 75%의 환우분들이 이 섬망 증상이 호전되었다라고 하는 논문이 있습니다. 두 번째 논문은요, 2014년도 Cancer Chemotherapy and Pharmacology라고 하는 학술지에 실린 논문인데요. 고용량의 비타민 B1이 대사 과정 중에 하나인 pyruvate dehydrogenase phosphorylation이라고 하는 이런 과정을 감소시켜서 암세포 증식을 억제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논문도 있습니다.
하지만 2013년에 Cancer Genomics지에 실린 논문에서는 암과 비타민 B1의 관계에 대해서 저술하고 있는데요. 이 논문에서는 유전자 발현이라든지 암의 대사 과정에 대한 영향, 그리고 산화 스트레스, 염증, 이 과정에 비타민 B1이 관여하고 있고, 암에 대한 작용은 조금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런 숙제를 던져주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B1이 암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여러 논란들이 있다고 이렇게 결론 짓고 있는 논문입니다. 비타민 B1 결핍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와 상의를 통해서 먼저 약물 치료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비타민 B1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주로 비타민 B1이 풍부한 식품은 돼지고기라든지 콩류, 그리고 곡류의 껍질에 이렇게 풍부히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흰쌀보다는 통보리, 현미, 잡곡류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해바라기씨, 밤, 감자 등에도 풍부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비타민 B1, 사이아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